신선한 이슬이다. <laughs> 맛있겠다. <laughs>
미안, 바빠서 그래. 대장! 낭이 대장!
안녕, 까미 왔어?
대장, 인간들이 잔뜩 몰려오고 있어.
그래? <laughs> 어디 봐봐.
관광차가 너무 많이 왔어. 어제도 숲 다 망쳐놓고 가더니 어떡하지 대장?
제발, 오늘은 숲속에 아무 일도 없어야 할 텐데.
아빠, 나는 안 돼요.
아빠 따라해봐.
오늘 왜 일진이 이렇게 안 좋냐.
자, 다시 아빠처럼 손에 힘 빡 주고 척척척척.
아빠, 난 안 돼요.
봐, 아빠 이렇게도 된다. 쳐다다다다.
어, 그렇게요? 알겠어요. 차차차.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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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큰일 났다. 어떡해. 어, 저, 죄송해요. 나무에 던졌는데 왜 글로 갔을까요?
야, 너 제대로 할 때도 되지 않았냐?
그러게요. 대장님, 낭이 대장님!
<laughs>
낭이 대장님, 제가 또 실수했어요.
이런, 잠깐만.
우와, 역시 낭이 대장님이야.
고맙습니다, 대장님. <laughs> 천만에. 너 또 한 번만 그랬다간.
죄송해요.
<laughs> 됐다, 멀쩡해. 감사합니다.
대장님, 전 잘하는 게 하나도 없나 봐요. 거미가 왜 거미줄도 못 치는 걸까요?
그러게. 이리 와봐.
아,
근데 니네 엄마도 그랬어. 니네 아빠도, 니네 할머니도 처음엔 다 너 같았어.
정말요?
그럼 누구나 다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야. 믿어봐, 너 자신을. 그리고 네 줄은 강철의 다섯 배라는 거 잊지 마. 화이팅!
네, 대장님, 파이팅!
어?
어떡하지, 대장?
뭐야, 곶자왈이 좋다더니 별거 없잖아. 나무밖에 뭐 볼 거 있다고. 아이 참나. 어? 저건 뭐야? 빨간 게 뭔 열매야? 에이, 저거라도 따가자. 아, 왜 안 떨어져?
지팡이 하나 만들어야겠다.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부러져? 음, 대장, 가만두면 안 되겠어. 혼내주자. 음. 아하, 지팡이 좋다. 쓸데없는 나무들은 왜 보호 안 되는 거야? 어, 뭐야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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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야, 오지 마! 오지 마! 거미! 거미다! 거미가 쫓아오고 있어!
거미 천지고 볼 것도 없구만. 누가 이런 데로 오셨어? 이런 데는 싹 다 밀어버려야 돼. 자연을 보호하자고? 아, 난 반댈세 반대야. 응? 우와! 사람 살려! 뱀이다! 뱀이다! 뱀! 뱀이다! 뱀!
무슨 일이지?
<laughs>
<laughs> 인간들은 왜 그럴까?
그러게. 서로 아껴주면 좋을 텐데. 자연과 인간, 우린 하나잖아.
허리야.
드디어 숲에 왔다, 수지야.
그러게, 엄마. 숲에 오니까 참 좋아요.
정말 좋지, 수지야? 아, 이 냄새. 아, 이 숲 냄새. 수지야, 맡아지니?
네, 엄마. 숲 냄새 정말 좋아요.
진작에 올걸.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해, 수지야.
아니에요, 엄마.
전화를 왜 인제 받는 거야? 도면은 대체 언제 줄 거야? 도면이 나와야 일을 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사장님.
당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한 시가 급한데 도면은 대체 언제 나올 거야?
죄송합니다. 아이한테 일이 좀 생겨서요.
엄마.
당장 그만둬! 당신 같은 사람 이제 필요 없어!
네, 다 끝내려고요. 이제 그만 다.
어, 왜 절로 가지? 으아, 글로 가면 안 되는데! 거긴 절벽이라고! 안 돼! 안 되겠군. 대장한테 알려야겠어.
어. 많이 아팠지? 잠깐만. 살아나야 돼. 살아나야 돼.
역시 대장님이야. 비상이야, 비상. 대장! 낭이 대장!
어?
큰일 났어, 대장! 어떤 여자가 용암 절벽 쪽으로 가고 있어!
어, 뭐야? 거긴 위험한데? 가지마! 안 돼! 거긴 위험해!
어? 안개가 갑자기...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어!
수지야, 어떡해. 많이 아팠지?
엄마, 수지 여기 있어요.
우리 수지 보고 싶다. 왜 엄마 꿈속에도 안 나타나니?
엄마.
어, 쟤 뭐야?
영혼이야. 엄마를 못 떠나고 있나 봐.
수지야, 제발 살려주세요. 우리 수지 한 달만이라도.
아, 엄마, 숨이 안 쉬어져요. 숲에 가고 싶어.
그래, 가자.
아, 언제 엄마? 한 밤, 두 밤.
그래, 우리 수지. 엄마가 꼭 데려갈게. 미안하다. 이제야 와서 수지야 미안해.
아, 불쌍하다. 제가 영혼이라서 엄마가 못 듣나 봐. 엄마. 낭이 대장님, 대장님이 좀 도와주세요.
더 이상은 안 돼. 오늘 인간들 때문에 힘을 너무 많이 써서 대장이 위험해져.
수지야, 기다려. 엄마도 곧 따라갈게.
안 돼, 엄마. 오면 안 된다고. 제발. 엄마, 안 돼. 엄마!
수진이?
아, 안 돼! 대장!
출동! 모두들 도와줘!
쏘세요, 아빠!
장하다 아들!
예.
모두들 당겨!
아, 수지야.
우리는 하나. 살려야 돼. 꼭 살려야 돼.
행복한 기억을 떠올려봐요. 그래야 살 수 있어요. 어서.
엄마, 수지는 또 숲에 가고 싶어요. 엄마 꽃이 웃고 있어요. 우와, 반딧불이다. 숲에 오면 정말 행복해요.
수지랑 같이 있어서 엄마도 행복해. 어. 어.
엄마.
수지야, 진짜 우리 수지 맞니? 우리 수지 어, 이제 알아보지도 못하고.
엄마, 수진 저 세상으로 가지만 늘 엄마 옆에 있을 거예요.
안 돼, 가지마.
엄마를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엄마 행복해야 돼.
아이 잃은 엄마도 행복할 수 있어요. 누구든 우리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힘을 내요.
아, 안 돼! 괜히 도와줬어. 인간을 도와주면 대장이 위험해진다 그랬잖아. 사라져 버린다고. 이제 우린 어떻게? 저길 봐! 대장나무가 사라지고 있어!
어떡해요.
대장나무가 다 말라버렸어.
낭이 대장님, 제발 돌아와 주세요.
어, 아, 낭이 대장이다! <laughs>
곶자왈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을 안내할 숲 해설사입니다.
곶자왈이 뭐예요?
곶자왈은 제주도만의 특별한 숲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숨을 크게 쉬어보세요. 아, 무슨 냄새가 나나요?
좋은 냄새 나요.
나무 냄새요.
네, 나무들이 뿜어내는 이 좋은 숲냄새는 피톤치드라고 해요. 그 냄새가 우리를 아주 건강하게 해준답니다. 우리가 마시고 있는 이 물은 바로 이 곶자왈 지하 암반에서 길어올린 거랍니다. 이 물은 화산성이를 통과하는 동안 불순물이 제거돼서 아주 건강하고 깨끗한 물이에요.
와, 어쩐지 그래서 맛있었구나.
그 제주물이 물 중에 최고예요.
여러분은 오늘 이 숲이 주는 신선한 공기와 물 덕분에 더욱 건강해지실 거예요. 그럼 신비한 숲 곶자왈로 들어가 볼까요?
네!
제주도의 자연을 응원하는, 그리고 제주도의 자연에 감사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주도의 자연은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의 자랑이고 큰 보물입니다. 돈으로는 그 가치를 환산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 제주도의 자연을 지키는 일에 같이 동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주도의 자연을 위하여.
안녕하세요. 배추머리 김병조입니다. 이번에 곶자왈 살리기 캠페인이 만화를 통해 만들어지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연과 인간은 하나다. 자연과 인간이 하나라고 생각하냐는 사람은 지구를 떠나거라.
지금 우리가 보는 나무들은 이 차적으로 생장한 맹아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곶자왈을 이제 훼손하면은 복원이 어려워지는 것이고.